인생에 활짝 피어나기 바라는 인생 피어쓰 이승환입니다. 한 주간 비 피해 보신 분들도 계셨을지 모르고요. 또 그 와중에서도 휴가를 찾아서 재충전의 시간을 가지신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같은 시대를 살면서 겪는 일들은 참 다양한 것 같습니다. 지난 한 주간의 미국 증시 그리고 그 증시에 대한 그 전망들이 앞으로 비가 와서 힘들 것 같다라는 전망도 있고, 아니다, 앞으로는 또 좋을 일이 많이 있을 것이다 라는 전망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다 맞죠. 여기 그래프에서 보아도 이 S&P 500 그래프, 빨간색 그래프가 떨어지는 것 같아서 비가 오는 것 같지만 우리가 길게 봤을 때는 우상향을 했죠. 그러니까 앞으로는 좋을 거다라는 말도 맞고 앞으로 힘들 거다라는 말도 맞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준비하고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어떤 시간, 어떤 결과를 만드느냐에 제일 중요한 요소겠죠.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작금의 그 증시 상황을 보면 준비와 대응이라는 말이 더 많이 떠오르고, 또 어떻게 준비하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 그런 생각이 안 들 수 없기 때문에 처음에 멘트를 꺼내면서 이렇게 언급하게 된 것 같습니다. 한 주간 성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8월 19일까지 653일 운영해 봤는데요. 금액 가중 수익률로는 14% 후반대, 연평균 수익률로는 7% 후반대가 나왔습니다. 환율이 2.57%나 올라줬는데도 불구하고 자산가치가 많이 떨어졌는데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나스닥이 또 이렇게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지난주 대비, 그래서 하락률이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 많이 떨어진 거죠. 이 포트폴리오 내에, Pierce One 포트폴리오 내에 들어있는 ETF 중에서 나스닥도 들어가 있지만 채권이나 금도 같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금도 같이 좀 떨어져 준 것 같아요. 같아요가 아니라 떨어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성과가 좀 더 떨어졌는데 그래도 연평균 수익률이 유지가 되고 있다는 것은 다행스러운 일인 것 같습니다. 지난 주간에 증시 방향성이 더욱 혼란스러웠는데요. 경제 지표나 성과들을, 기업들 성과들을 봐도 상승하는 기업이 한 절반이면 하락하는 기업도 한 절반이고, 이쪽 증시가 우상향할 거냐, 우하향할 거냐라는 관점에서 장기로는 우상향하겠지만 한 몇 달 동안은, 최소 몇 달 동안은 이런 혼란스러움 때문에 투자 심리가 많이 위축되긴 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생각이 저만 그런 것이 아니고 또 미국의 대표 증권사들도 그렇게 상반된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JP모간은 앞으로 뭐 연말까지 상승할 것이다 라고 했고, 모건 스탠리에서는 하락을 할 거다 이렇게 전망을 했습니다. 이게 모건이라는 말이 양쪽 회사 다 들어갔는데 뭐가 맞는지 <laughs> 헷갈리고 있습니다. <laughs> 이제 상승을 얘기하는 쪽에서는 고용률이 높으니까 다들 뭐 장사가 잘 되니까 사람들을 많이 뽑는 거 아니겠느냐 이런 차원에서 고용률이 높다는 것 때문에 증시가 상승된다라고 보고 있는데, 뭐 반대편에서는 야, 물가가 높은데 뭐 이 인플레이션을 계속 잡으려고 금리가 올라가지 않겠느냐. 그럼 채권 금리가 뭐 4% 되면, 기준금리가 4%면 채권 운용하면 그거보다 더 많이 나올 수 있는데 안정적으로 4, 5% 수익 내면 왜 뭐 주식 투자하겠느냐, 이제 이런 전망도 있기 때문에 증시가 하락한다 또 베팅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증시 전망을 하는 증권사들의 입장은 사실 그 정책금리, 즉 연방준비제도이사회 Fed의 의견에 의해서 이제 많이 움직이겠죠. 그럼 Fed의 의견은 어떻게 되느냐? 연방준비제도이사회는 이제 각 주의 연방은행 총재들이 모여서 운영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연방은행인 거니까. 이분들의 대부분이 뭐 금리 인상과 또 증시 부양 요 중에서 의견이 많이 갈리질 않고 대부분 증시 부양보다는 금리 인상 쪽에 더, 즉 인플레이션 잡는데 더욱 진심인 겁니다. 인플레이션 통제가 확인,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우리가 연준이 통제했다. 요게 될 때까지는 쭉쭉 계속 올려줘야 된다라고 주장하고 있고요. 대부분의 연준 연은 총재들이 금리 올리면서 경기 침체가 생길 수도 있지만 그래도 금리는 확실하게 잡았다. 이런 상황이 자타공인하는 상황이 생기기 전까지는 계속 올리겠다는 입장이거든요. 그러니까 바꿔서 말하면은 이 경기 침체는 이 금리 인상 과정에 예정된 수순이다라고 받아들여도 되는가 보다라고 또 읽히는 거예요. 그 인플레를 잡다 보면 경기 침체쯤이야 생길 수 있지만 인플레는 꼭 잡을 거야. 그러니까 무슨 일이 있어도 금리는 올릴 거야 인 거잖아요. 그 무슨 일이 있어도라는 내용 중에는 경기 침체가 발생할 수도 있고, 또 경기 침체라는 게 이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뭐라 그럴까, 경제 성장이 안 돼야 경기, 다시요. 자본주의에서 인플레이션이 증시 부양의 엔진이잖아요. 물가가 2, 3% 오르면 주가는 뭐 그보다 더 많이 올라가야 되는 게 정상인 거니까요. 그런데 금리를 올려버리면 투자가 줄어들잖아요. 투자가 줄어들면 증시 상승이 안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인플레를 잡기 위해서 경기가 침체되는 건 너무 당연하다라는 것이 그 자본주의적인 기본 이론상으로 설정, 자본주의라는 설정상에서 기본값이죠. 디폴트 값이죠. 그러니까 연준의 그 연은의 총재들이 인플레 잡자, 그래서 금리 올려서 인플레 잡자, 요거만 집중하고 있는, 여기에 초집중하고 있는 입장인지라, 거기서 자본주의의 성장 동력이 당연히 좀 약화될 수 있고 그것이 경기 침체인데, 그런 일이 있더라도 금리 오른다라는 말은 그냥 그런 일이 생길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우리가 읽어줘야 되는 거 아니겠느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나느냐? 사실은 진짜는 그 뒤에 있죠. 연준이 지금 금리 올리는 게 이게 그냥 한번 해볼까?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꼭 해야 된다, 반드시 해야 된다, 이렇게 해서 올리는 금리인데, 이렇게 올린 금리를 연준이 바로 낮추거나 하지 못하거든요. 경기 침체가 와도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한번 이렇게 올려주는 얘기를 거의 시장의 걱정 속에서도 꾸준히 끌어올리는 거고, 실제로 이 와중에 경기 침체가 왔다면 그걸로 피해본 사람들, 투자 손실을 본 사람들의 그런 그 손실을 딛고 가서 금리를 올린 거잖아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그럼 다시 내릴게 이렇게 해버리면 너무 신뢰도가 떨어져 버리는 거죠. 그래서 Fed는 한번 올린 금리를 적어도 1, 2년 정도는 유지를 해줘야 되는 상황인 거죠. 그 기관이란, Fed란 기관 자체가요. 그래서 지금 금리 인상 때문에 증시가 오르냐 마냐, 올라가던 성장 동력이 지금 멈칫멈칫하고 지난주 대비 또 나스닥도 한 2.5% 하락하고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해서 진짜로 하반기에 경기 침체가 발생한다고 한다면 전에처럼 연준이 금리를 낮춰서 경기 부양하기가 어렵지 않냐는 거죠. 지금 연준의 목표하는 정책금리가 3.75에서 4% 정도는 해줘야 된다라는 얘기인데, 말 그대로 이거는 정책금리는 이제 기준되는 금리입니다. 여기에 연관된 채권 거래는 사실 5%, 6% 더 되는 거죠. 거기다 하이 일드 채권 같은 경우는 거기서 또 더 올라가 3% 올라가서 10% 막 이렇게 되는 거고, 주식시장은 그거보다 더 좋은 수익을 내야만 하지만 경기가 침체면 이런 투자가 일어나지 않는 거죠. 그러면은 주식시장에서 그 돈을 못 벌 것 같으면 대부분 채권으로 그냥 넘어올 거란 거죠. 그래서 주식에서 돈이 빠지면서 채권으로 몰리는 게 더욱더 증시의 그 안 좋은 요소로 작용하지 않겠느냐. 이게 한번 올린 금리가 3, 4%로 올라간 금리가 경기 침체가 와도 안 떨어뜨려 준다면, 그러면 아시다시피 이제 빚을 낸 사람들, 경제 주체라고 하면은 가계, 기업, 정부가 되겠는데 정부는 빼고 가계, 일반인들과 기업 이쪽에서 이자 내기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개인들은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또 많이 오르는 게 될 거고, 기업들도 조달금리가 많이 올라가는 거가 되겠죠. 근데 이게 경기 침체 상황에서 금리가 잘 안 내려온다 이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많이 고통스러울 수 있죠. 그러면은 허리띠를 졸라매면서 소비를 하지 않고, 소비를 하지 않으면 기업들의 수익이 또 안 나는 거죠. 이런 이제 그 어려움의 사이클이 한번 진입되면 이게 몇 달 만에 끝나기는 어렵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저희 예상으로는 증시가 좀 떨어진다고 하면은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 투자하기 딱 좋은 시절이죠. 값이 내려가니까 바겐세일이라고 생각하고 매집을 하면 되겠고요. 지금 상황에서는 제 예상으로는 좀 짧은 생각이지만 한 1, 2주 사이까지는 한 번 더 이렇게 떨어졌던 나스닥, S&P 500이 좀 올라갔다가 그때 정도에서 방향성을 좀 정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제가 지금 길게 이렇게 시나리오로 말씀드렸던 내용들, 즉 경기 인플레이션 잡느라고 금리 올리고 금리 올리다 보니까 부채 가진 사람들의 어려움이 있고, 그러다 보니 돈을 안 쓰고, 그게 주식 투자에 대한 두려움으로 다가오지 않겠느냐, 이런 전망들 때문에 아마 전주 대비 증시가 하락한 것 아닌가 싶고, 이 두려움은 금리가 상승된 것 때문에 생긴 일이니까 금리가 좀 낮아질 수 있다면 좋은데 그거로는 해소가 안 될 것 같고요. 그 유일한 답은 주식이 또 확 솟구쳐서 증시가 올라가 줘야 되는데 그럴 것이냐, 그것도 아닌 거겠죠. 그러니까 지금으로는 상승의 방향보다는 많은 사람들의 걱정이 시장에 반영이 되고 있고, 이것이 어떤 효과를 만들어낼까 좀 걱정스럽습니다. 그렇더라도 꾸준한 적립식 투자, 인덱스에 대한 적립식 투자, 그리고 적절한 또 주기적인 규칙적인 rebalancing을 통하면 Pierce One 포트폴리오에 이러한 그래프가 탄생된다 라는 말씀 드리면서요. 시장을 읽는 것은 그러할 수 있고, 각자가 또 다를 수 있고, 또 누군가 맞을 수 있고, 또 누군가는 아닐 수 있습니다. 그렇더라도 나는 꾸준하게 투자한다는 기준선이 시장의 상황에 편승해서 수익으로 전환되는 거니까 일일비 하시거나 또 부화 내동 하시거나 또 이런 너무 다이나믹한 행동이나 심적인 고통 이런 것 느끼지 마시고 꾸준하게 편안하게 인덱스 투자 이어가시면 결말은 해피엔딩 되지 않겠는가 싶습니다. 오늘은 말이 좀 길었네요. 여기까지 들어주신 분들이 계시다면 다시 한번 감사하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부족하지만 그래도 계속 저의 발전과 여러분들의 도움을 위해서 노력하는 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도 더 성장한 제가 되어서 돌아오기를 희망하고요. 또 여러분들도 한 주간 더 행복한 경험을 가지고 만나는 Pierce One 포트폴리오 성과보고가 다음 주에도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좋은 저녁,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